What's your name, boy? The justice said. 판사님 말씀하시죠? 내 이름이 뭐냐, 꼬마야? Colonel Sartorius Snopes. 이게 지금 주눅이 들어가지고 속삭이듯 말합니다. Hey, 뭐? The justice said. Talk louder. 크게 말해야지. Colonel Sartorius라고 I reckon. Reckon은 생각하다 이런 말입니다. 요것도 남부 방언에서 많이 나오는 말 중에 하나죠. 이게 think나 regard나 이런 거를 대신해 가지고 많이 쓰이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마크 트웨인 작품들이 예를 들어 톰 소여라든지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라든지 이런 거 있죠. 거기에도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가 reckon이라는 말입니다. Think 대신에 많이 쓰이죠. 네, 어떤 사람 named for Colonel Sartorius in this country. 이 고장에서 커널 사토리스라는 이름을 딴 누군가는, 그러니까 커널 사토리스라는 이름이 이제 있는 거죠. 요 이름을 딴 누군가는 can't help but, 이럴 수밖에 없다고 난 생각하는데, 뭐 할 수밖에 없다고? Tell the truth. 사실을 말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can't they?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멋진 이름을 딴 이름이 네 이름이라면 지금 여기서 진실만을 말하겠지? 그렇지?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커널 사토리스는 전설적인 전쟁 영웅이라고 합니다. 커널 존 사토리스라고 하고요. 네, 그래서 이제 거짓말하지 않을 거라고 다짐을 주는 장면이죠. The boy said nothing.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Enemy, enemy, he thought. 나에겐 적이라는 거죠. 적이야. 그는 생각하였다. For a moment, he could not even see. 잠깐 동안 그는 볼 수도 없었다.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너무 긴장되고 could not see, 볼 수가 없었다. That 이하를 the justice's face was kindly. 이 판사님의 얼굴이 다정한 얼굴이라는 거를 볼 수가 없었다. 그리고 또 nor discern, 알아볼 수도 없었다. That his voice was troubled. 판사님의 목소리가 걱정하고 있는 목소리라는 거. 좀 괜찮은 분이신가 봐요. When he spoke to the man named Harris. 해리스라는 이름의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를 할 때, Do you want me to question this boy? 당신은 내가 이 소년을 question, 신문한다는 말이죠. 신문하기를 원하시오? 야, 아무리 그래도 이 아이를 어떻게 신문하겠소? 이런 이제 뉘앙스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목소리가 걱정하는 목소리입니다. 이 아이에 대해서. 이 신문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애한테 아버지에 대해서 반대되는 얘기를 하라고 강제하라는 말인데, 그거 좀 그렇지 않아? 이렇게 지금 판사님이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거죠.
But he could hear. 그렇지만 그는 들을 수가 있었다. 들렸다. And during those subsequent long seconds. 그 뒤에 이어지는 몇 초입니다. 그런데 아주 길어요. Long seconds입니다. 이 심리적으로 이제 느껴지는 그런 거죠. While there was absolutely no sound in the crowded little room. 그 작은 붐비는 방에서 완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이제 기다리고 있는 장면인 거죠. 뭐밖에? Save that, 요 that은 사운드입니다. 요 소리밖에. Of quiet and intent breathing. 조용한 긴장된 숨 소리 말고는 이 붐비는 작은 방에서 완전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그 이후에 몇 초. 엄청 길겠죠, 이 아이한테는. 요 동안에 아이가 느끼는 장면이 또 뒤에 묘사가 됩니다. It was as if, 마치 이런 듯 하였다. He had swung. Swung하면 스윙하면은 그네처럼 뭐 어디론가 이렇게 뭘 잡고서 건너가려고 할 때 하는 거죠. 스윙은 그네는 이 두 줄로 되어 있죠. 그래서 보통 스윙스 이렇게 하게 되는데 타잔처럼 줄 하나만 갖고도 슉 건너갈 때 그것도 스윙입니다. Outward, 바깥쪽으로. At the end of a grapevine, 포도 넝쿨 줄 끝을 잡고서 바깥쪽으로 휙 간, 뭘 건너가요? Over a ravine, 협곡 위로. <laughs> 네, 장면이 지금 협곡을 아래로 두고서 포도 넝쿨 줄기 같은 걸 잡고서 그러면은 잡고서 한동안 스윙을 해야 되겠죠. 쭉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어느 순간에서는 그 절정이 이르면 그걸 놔야지 저쪽으로 건너가겠죠. 그런 장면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At the top of the swing. 네, 그 스윙의 꼭대기에서 had been caught, 붙잡혀 있는 거예요. In a prolonged instant. Instant는 순간이죠. Of mesmerized gravity. Gravity는 중력입니다. Mesmerize 하면은 최면을 걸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중력이 최면이 걸리면 어떻게 되냐면 그 순간은 중력이 작용을 안 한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 짧은 순간인데 그 순간이 어떻게 느껴져요? Prolong, 연장이 된, 길어진 느낌입니다. 그 끝순간에 잠깐 정지한 것 같은 그 순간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Weightless in time. 네, 시간 속에서 무게가 없는 것 같은 그 순간. 올랐다가 최고점에서 잠깐 탁 정지를 한 그 순간입니다. 떨어지기 직전의 순간인 거죠. 요런 느낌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아이가. 예, 설명은 지금 다 드렸는데 차근히 다시 한번 보시면 마치 협곡 위로 포도 넝쿨 끝자락을 잡고 바깥쪽으로 그네를 타듯이 휙 날아가서는 그 스윙의 꼭대기에서 최면 걸린 중력에 그 연장된 순간, 시간 속에서 무게를 잃은 채 붙잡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다. 아, 제가 말이 부족해가지고요. 예, 설명드린 그 장면을 이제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치 시간이 정지한 것 같은, 아주 짧은 순간인데 굉장히 긴 것 같은 그런 순간이죠. No, Harris said violently, explosively. 아, 아닙니다. 해리스는 격렬하게, 폭발적으로, 격정적으로 이야기를 했다. Damnation, 제기랄, 이런 말이죠. Send him out of here. 여기서 내보내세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시간이 다시 흘러갑니다. 좀 전에 시간이 정지한 것 같다가 now, 이제 time, 시간이 the fluid world, 그 유동하는 세계, 유동적인 세계가 rushed beneath him again. 그의 아래로 다시 지나갔다. Voices, 소리가 이제 또 들리고요. Voices coming to him again through the smell, 냄새도 또 납니다. 이런 냄새 사이에 the smell of cheese and sealed meat, 치즈와 밀봉된 고기의 냄새. 그리고 또 어떤 냄새가 있다 그랬어요? 두려움의 냄새. The fear and the despair, 절망. 그리고 the old grief and the blood, 그 피의 오래된 비통함. 이런 것들이 다시금 이제 됩니다. 굉장히 영화적인 기법 느낌도 나죠. 긴장되게 탁 정지해 있다가 이제 다시 뭔가가 시간이 흐르고 냄새가 나고 그 오래된 두려움과 절망과 비통함도 오고 이런 거죠. 거기 보시면은 the fear and the despair, 이게 한 쌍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정관사 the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the old grief and the blood, grief가 또 한쪽으로 해서 blood하고 엮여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fear하고 despair가 한쪽에, blood하고 grief가 한쪽에 이런 느낌입니다.